영차! 안 돼! 거기서! 꽁지잖아.
짱뚱어야, 이 근처에서 연 못 봤어?
얘들아, 바로 여기야.
난 연이 아니고 가오리야. 물속에서 놀고 있었는데 바닷물이 다 빠져서 갯벌에 갇혀버렸어.
영차! 영차! 어서 따라와, 꺼병이들아.
어.
도저히 못 가겠어. 가오리를 연처럼 날려보자. 하나, 둘, 셋!
이야! 가오리가 날았어!
얘들아, 내가 날고 있어.
가오리야, 더 높이 날아봐!
응. 모두들 꽉 잡아.
연이 걸려있어!
이야! 우리가 해냈어!
야호! 나 바다로 돌아갈래!
어? 세상에, 누가 이렇게 물건들을 버린 거야?
어? 엄마, 저기 섬이 있어요! 야호! 재밌다!
어?
놀라게 해서 미안해요.
어머, 고래 아저씨였군요.
네네. 바다를 청소하러 다니던 중에 이렇게 그물에 걸려서 물을 많이 먹고 말았답니다.
갈매기들아, 안녕. 괜찮다면 우리 좀 도와줄 수 있겠니?
그럼 바로 청소를 시작해볼까?
네!
예.
버려진 물건들이 정말 많구나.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답답해.
잡았다! <laughs>
여기도 있다.
바닷가가 정말 깨끗해졌어요.
모두 안녕.
안녕히 가세요, 고래 아저씨. 쓰레기 버리지 않을게요.
이게 뭐지? 엄마, 여기 알이 있어요.
바다 거북이 알들이구나.
알이 깨어났어. 엉금엉금 잘 기어간다.
엄마 거북이가 있는 집으로 가는 거란다.
거북.
놀이방 가서 노래해야지.
아,
자, 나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꽁지야, 바다. 으쌰. 우릴 따라왔나 봐. 누나, 나 저거 잠깐. 미끄럼틀.
미끄럼틀. 신기하다.
우와! 거북, 거북.
어머, 우리 집에 손님이 와 있었네. 바다 거북이 아줌마가 아기 거북이를 많이 기다리실 텐데.
그럼 저희가 데려다 주면 안 돼요?
라라라라.
거북. 우린 이제 집에 가야지.
안녕. 잘 가, 아기 거북이야. 엄마한테도 물 뿌리자.
어우, 차가워.
드디어 도착했다.
아가야! 어딜 가는 거니?
아가야, 여긴 바다가 아니야.
네? 그럼 바다로 출발! <laughs> 출발! 바다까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이 소리는 바다! <laughs> 우와, 바다다! 야호!
바다?
<laughs> 바다다, 바다다!
여기는 바다가 아니라 연못이야.
여기도 아니라고?
내 손이 초록색일 땐 따라오고 빨간색일 땐 멈추는 거야. 지금은 초록색.
하나, 둘, 하나, 둘. 우리도 따라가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정지! 내 신호를 보고 건너는 거야. 자, 날 따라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조금만 더 가면 바다예요.
뭐? 바다? 이야!
멈춰!
왜 그래?
여기는 차가 다니는 도로라서 조심해야 하거든.
출발!
짜잔! 나팔꽃 전화기 완성입니다. <laughs>
여보세요? 세지야, 잘 들려? 세지야, 잘 들려?
우와, 들린다, 들려! 또 얘기해봐!
세지야, 뭐하기야, 뭐하기?
우와, 여기서도 들려! <laughs> 그렇다면
유후! 이야! 안 돼!
여보세요?
거기 누구 없어요?
아이, 거기 누구야?
안녕하세요. 저희는 숲에 사는 꺼병이들이라고 해요.
오, 나는 연못 바닥에 사는 메기 할아범이란다.
메기 할아버지, 우리 나팔꽃 전화기가 물에 빠졌어요.
응? 아, 이거다. <laughs> 전화기 찾았다, 얘들아. 잠깐, 이것 좀 치우고. 이제 당겨보거라.
에휴야, 아이고, 아이고, 내 수염.
어?
아, 이제야 좀 살 것 같네.
우리 빨리 집에 가서 또 전화기 놀이해요.
아이, 벌써 가려고?
매기 할아버지.
에이?
할아버지가 전화하면 금방 달려올게요. 또 같이 놀아요. <laughs>
우리 꺼병이들이 전화만 하면 할애비도 달려올 거구먼.
여기 구독 버튼 눌러줘.